내가 가격을 정한다. 경택고동부동산 자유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경택시 오덕국제신도시가 들어오는 그곳 보덕면 해창리 해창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동면역 대도시급병 계획관리 자연친화지구 사용 제한 구역입니다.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다 얻어다, 전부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들 이들, 믿음이 있어야 한다 자신을 믿어라 신을 믿어라 저 또한 일대적으로 믿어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라. 바로 평택 고덕야 창에 투자, 하 시기 바랍니다. 바로 신 도시, 바로 옆 입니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 정상 에서,